주의 확실한 약속의 말씀 듣고 주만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나의 갈 길이 험하고 위험하나 항상 예수의 도우심 믿고 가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주의 보좌에 천사들 둘러서서 우리 구주를 높이어 찬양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예언자들과 왕들도 반열대로 황금길 따라 나와 찬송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우리 모두 다 그 반열 뒤따르며 함께 즐거운 찬송을 부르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가 예수를 믿어 그의 흘리신 피로 내 죄 씻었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이 아니니라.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모세가 기록하되 율법으로 말미암는 의를 행하는 사람은 그 의로 살리라 하였거니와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러면 무엇을 말하느냐? 말씀이 네게 가까워 네 입에 있으며 네 마음에 있다 하였으니 곧 우리가 전파하는 믿음의 말씀이라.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공부를 하다 보면 그 원리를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무조건적인 외움으로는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시험을 보면 그 원리를 깨달은 학생들은 그 문제를 응용해서 잘 풉니다. 그러나 원리를 깨닫지 못한 학생들은 문제를 푸는 것에만 초점을 두기에 문제의 유형이 조금만 바뀌어도 쉽게 풀리지 못합니다. 로마서의 원리는 이신칭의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선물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성경에 명확하게 말씀하고 있는 그 원리를 이해하지 못하면 그냥 신앙생활하는 것으로 구원에 이른다는 착각을 하게 됩니다. 이 모습이 바로 바리새인들의 율법주의적인 모습이었습니다. 바울은 이스라엘의 구원, 즉 하나님의 백성들이 구원받기를 바라는 마음에 마음이 간절했습니다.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이라도 하나님의 자녀라면 구원에 이르기를 바랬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잘못된 지식을 가지고 있었다고 말씀을 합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니라. 올바른 지식이 무엇입니까? 로마서가 계속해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말씀은 믿음으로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이 이신칭의가 아니라 잘못된 열심을 가지고 있었고, 어, 한국교회를 생각해 보면 이 잘못된 열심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성경의 말씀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느 목사의 말을 성경의 말씀보다 높게 생각합니다. 성경이 뭐라고 이야기하든 잘못된 지식을 맹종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정치적인 목사뿐이겠습니까? 주위의 많은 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의 말씀보다 다른 것에 더 관심을 갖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저는 교회에서 특별한 집회를 할 때마다 사람들의 반응을 봅니다. 평소 예배 때는 그렇게 열심을 다하지 않았던 그들이 누군가 그 유명한 사람들이 오면 그 말씀에 또 열심히 참여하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진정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있는 게 맞는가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신앙생활하는 모습 속에서 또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고 하는 모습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몇 번 읽었고 내가 교회에서 행했던 업적들을 자랑하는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의 열심이 올바른 지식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고 안타까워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예비하신 구원의 길, 즉 하나님의 의를 외면한 채 율법의 조항들을 지키려는 행위를 통해 스스로 의로워지려는 자기의 의를 세우려 했습니다. 마치 열심히 산을 오르지만 정상을 향한 길이 아닌 다른 길로 향하고 있는 등산객과도 같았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 어떤 열심이 있습니까? 새벽을 깨워 기도하고 예배에 빠지지 않고 열심히 봉사하는 우리의 열심은 과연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나의 노력과 공로를 내세우는 자기의 의를 쌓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새벽 우리의 열심의 방향이 오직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그 십자가의 길인지 그것을 우리가 생각하고 점검해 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그토록 붙잡으려 했던 율법의 행위로는 의에 이를 수 없습니다. 율법의 마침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구원을 얻는다고 말로는 그러는데 인간들은 타락한 이후에 자기중심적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 대가 없이 대가 없는 선물이 없는 이 세상의 이해로 생각하기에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면서도 행함으로 구원을 완성하려고 합니다. 이는 갈라디아서에 들어온 거짓 교사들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그 말에 혹합니다. 그럴듯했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이런 모습은 없습니까? 밥값하려고 하는 것은 없습니까? 행함은 구원받은 자로서 열매를 이루어가는 것입니다. 구원의 완성과는 상관이 없습니다. 성화의 길을 가는 것은 성도라면 가야 하는 길입니다. 그러나 성화의 길은 구원받은 자가 가야 하는 길이지 구원받으려고 가는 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이 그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처럼 생각합니다. 인간은 그 구원의 길을 찾을 수 없습니다. 육 절 칠 절의 말씀입니다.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는 이같이 말하되 네 마음에 누가 하늘에 올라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올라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모셔 내리려는 것이요 혹은 누가 무저갱에 내려가겠느냐 하지 말라 하니 내려가겠느냐 함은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모셔 올리려는 것이라.
그런데 인간은 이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착각 속에 살아갑니다. 바울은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 길은 하늘에 있지도 않고 깊은 무저갱에 있지도 않는다라고 선포합니다. 우리가 하늘에 올라가서 누군가를 모셔와야 한다거나 깊은 바닷속으로 내려가서 건져 올려야 하는 그렇고 어려운 특별한 길이 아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히려 말씀이 내게 가까워 내 입에 있으며 내 마음에 있다라고 선, 어, 선언합니다. 구원에 이르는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이 어디 있습니까? 바로 우리 앞에, 우리 손에 들려 있습니다. 멀리서 찾을 필요 없습니다. 특별한 자격이 필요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우리에게 가장 가깝고 쉬운 곳에 두셨습니다. 그렇다면 그 가깝고 확실한 길은 구체적으로 무엇입니까? 구 절과 십 절의 말씀이 그 핵심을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구 절 십 절의 말씀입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믿음의 길로 알려줍니다. 마음으로 믿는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전심으로 믿는다라고 하는 겁니다. 전인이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것입니다. 입술로 믿는 것이 아닙니다. 또 마음으로 믿었기에 입으로 시인할 수 있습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과 마음으로 믿는 것은 함께 이루어집니다. 믿음, 믿음의 은혜가 너무나도 기쁘고 감사하여 반응하는 모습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랬습니다. 예레미야 이십 장 구 절의 말씀입니다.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베드로와 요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도다. 요한복음 사 장의 사마리아 여인도 예수님을 만난 후에 그가 그토록 피해 다녔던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마음으로 믿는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행동으로 나타납니다. 그러나 입술로 믿는 것은 행동으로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냥 아멘이라는 말만 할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 마음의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주인이심을 믿는다는 것은 십자가에서 나의 모든 죄를 위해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에 이기신 하나님의 아들을 온전히 믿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우리를 의롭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마음의 믿음은 반드시 입술의 고백으로 이어집니다. 예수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고백은 단순한 주문이 아닙니다. 내 삶의 주인이 이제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세상과 사탄과 나 자신 앞에 선포하는 믿음의 행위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를 구원의 자리로 인도합니다. 오늘 이 새벽 우리의 마음과 입술을 열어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믿음과 고백 위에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임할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구원의 복음에는 어떤 차별도 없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부자나 가난한 자나 배운 자나 못 배운 자나 상관없습니다. 주님은 모든 사람의 주인 되시며 주님을 찾는 모든 이에게 풍성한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약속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누구든지, 바로 이 자리에 오늘 우리 모두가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어제 지은 죄와 허물로 넘어져 있습니까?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신음하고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지금 이 자리에 주님의 이름을 부러, 부르십시오. 주님, 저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주님, 저를 구원하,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간절한 부르짖음에 주님은 반드시 응답하시고 구원의 은혜와 하늘의 평강으로 채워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삶 속에, 오늘 하루 살아갈 때에 구원이 저 멀리 있는 것처럼 느껴질 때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구원은 나의 입과 마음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나의 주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붙들고 날마다 삶의 순간순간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나아갈 때 우리는 세상에 줄 수 없는 참, 참된 평안과 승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의 삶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여 구원의 길을 걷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고요한 새벽 저희를 깨워 주님의 전으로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구원의 길이 멀고 어려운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입술에, 입술에 있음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열심과 노력이 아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고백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 믿음의 고백이 우리의 삶 전부를 다스리게 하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며 구원의 감격과 기쁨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더 깊은 묵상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